어, 어묵은 고명으로 이렇게 올리려고. 지도 좀 올리고. 먹어도 되는데 이거는 <laughs> 까불지 마. 오뎅 이렇게 주변으로. <laughs>
와, 이거 진짜 잘 지었다, 고기.
이거 파는 양념이니까 당연히 맛있지. 처음 사봤는데 파는 양념 맛있지 확실히.
하는 양념도 너가 하면 좀 달라져.
참나. 이거 며칠 전에 크로거에서 산 캔디 헐트인데 이거 한 팩에 되게 쬐깐한 거 한 팩에 오 불 가량 하는데 한번 사서 지금 한번 먹어봤거든요. 근데 진짜 맛있어요. 진짜 이 캔디 헐츠라는 이름처럼 입에 딱 넣자마자 약간 진짜 약간 솜사탕처럼 완전 달달한 향이 확 퍼지는 게 약간 그 한국 포도에서 먹어봐, 먹어본 그런 맛도 약간 나고, 그러니까 여튼 일반적인 그 미국 마트에서 벌크하게 파는 포도랑은 확실히 향이 달랐어요. 진짜 비싸도 사 먹, 사 먹어지고 싶은, 사 먹어지고, 사 먹고 싶어지는 그런 맛. 완전 강추. 진짜 크다.
저 호랑이, 호랑이.
나는 무슨 오빠가 무슨 뭐 무서운 거 얘기하는 줄 알았네. <gasps> 카메라로 안 잡혀 근데. 근데 와, 크다 진짜. 부- 불러보고 싶다.
어흥 하면서 올 것 같은데.
아이, 오, 일어났다.
오,
오, 엄청 커.
고양이 자세.
엄청 커, 엄청 커.
저 기지개 키는 거야?
어. 쟤 진짜 호랑이 아니야? 어, 나 저렇게 큰 고양이 보면 무서울 것 같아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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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고, 방향 돌렸다. 눈 마주쳤다. 아니네. 짱 커, 짱 커.
아, 우와, 오빠 일어서니까 일어서니까 창문하고 키가 똑같아. 방금 봤었어야 되는데.
일어섰어? 어떻게 있었어?
방 일어서서 창문에 기대서.
오, 이게 낫다.
오늘은 엽떡 스타일로 먹고 싶으니까 요거 양념장 적당히 풀어주고 청양고추랑 카레랑 마늘이랑 좀 추가해서 만들어 보려고요. 그릇 대봐. 그릇을 좀 담아줄게.
이 소세지에 그 후추 맛이 들어가 있어서 음,
어디 이 핫도그? 나 이거 나 이거 핫도그는 아직 한 번도 안 먹어봤어.
맛있어.
잠깐만, 이거 당면 좀 천천히 먹어.
이거 좀 괜찮은 것 같아.
음, 아 진짜네. 햄이 약간 후추 맛이 나네. 이 조합 괜찮지? 핫도그 떡볶이 조합.
맛있다. 음.
<laughs> 표정 봐. 어, 예.
이거 어젯밤에 만든 거 맛있을까? 이거를 원래는 모르겠다. 그냥, 그냥 이걸 반찬처럼 먹으면 되는데 여기 조금만 해서 이렇게 비벼 먹어볼래. 양념장 있거든. 너무 많이 하지는 마. 또 안 맞을 수 있잖아, 입, 입맛에 오빠. 겁없이 양껏 떠가네.
그 다음에 미나리는 어떻게?
이것도 그냥 약간 이렇게 해서 먹어.
원래 이렇게 해서 먹어?
짠.
거기 한국에서? 한국에서는 완전 비벼서 참기름이랑 들깨가루랑 아 들어갔어?
응, 다 비. 어, 참기름 여기 아예 들어갔어. 응. 이렇게.
어때? 아, 또 <laughs> 솔직히 마.
해감이 좀 덜 됐다.
응. 원래 좀 시켰는데. 괜찮네. 맛있네.
맛있어.
꼬막이 굳이 아니어도.
코를 잘 키워주잖아요. 풀 먹고. 그래서 호주를 좋아합니다. 오빠도 코 고시나요? 저희 오빠 지금 옆에서 코를 잘 고시. 오빠 코 엄- 엄청 골아요.
아, 근데 이거 진짜 괜찮다. 이거 사길 잘했다.
진짜 대성공.
어?
나도 잘 먹을 것 같아.
대성공이라고?
음.
그러니까 아니 이게 딱 처음 보는 맛이었잖아.
다음에
티버스에서 앞에서 관광도 하게요.
작년에도 없었고 계속.
원래 티버스에서 먹었어요.
그러니까 신상 맛인 것 같아.
대량 주문할까?
아니 코스트코 갈 때마다 하나씩 사면 돼.
관광 얘기가 아니고 고기 얘기.
없을 수도 있지.
<laughs> 원래 저는 여행은
그때 가서 없으면 또 사자. 하지만 교촌 허니 콤보를 이길 수가 없지. 맛있겠다.
지금 그렇게 생각 안 하세요? 먹방 보시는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, 그치? <laughs> 유도 질문.
아, 이거 진짜 대박인데?
음, 언니 호주에서 보고 있어요.